자, 매불쇼 공개적으로 최초로 제보를 받습니다.
주진우.
주진우 의원과 술을 마셨거나 주진우 의원이 술 마시는 모습을 보신 분이 계시다면 매불쇼 메일로 제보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하나 더 그 겐트 대학 저 생각해보니까 벨기에인데요.
아, 벨기에.
네덜란드 통해서 가야 되거든. 암스테르담 공항. 거기서 주진우를 보셨거나 벨기에에서 <laughs> 겐트 대학을 함께 다니신 분. <laughs> 그 주진우가 벨기에 말하는 거 들으신 분. 네. 연락을 꼭 주시면.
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주진우 의원 관련한 제보를 저희 매불쇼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술을 함께 먹으신 분, 술 먹는 모습을 목격하신 분, 술을 사가는 걸 보신 분, 술을 판매하신 분 다 좋습니다.
네. 그렇죠. 예.
매불쇼에 꼭 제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매불쇼의 그 메일이 있죠, 메일 mbshow@podbbang.com 고맙습니다.
매일 있죠? 예.
이름 죽인다.
MB쇼라고 하니까.
MB쇼.
MB쇼, MB쇼.
예.
MB를 보여드리는 MB쇼.
네, 당분간 주진우 전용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네.